자, 기말고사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힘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자, there are a number of reasons. A number of 하면 많은이라는 표현이죠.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 To be concerned about. 자, 걱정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죠? Language, 언어의 attrition, 감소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어 감소에 어, 우리가 걱정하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그럼 이유를 설명해야죠. 자, 그 전에 자, 언어라는 것은요, key part, 주요한 어, 요소입니다. Each person's identity, 각각의 어, 사람들의 정체성에 있어서 어, 주요 요소입니다. And is an essential, 필수적인 그런 component, 요소가 되겠는데요. A group's culture, 문화적이고 사회적인 그런 유산에 있어서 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언어는 개인의 정체성의 핵심이고 그리고 어, 문화적 사회적 유산의 필수 요소. 언어는 이런 역할을 하네요. 자, 지역 사회 됐습니까? Local communities. 지역 사회는요. 자, who부터 가로치겠습니다. 자, who have lost, 잃었네요. 무엇을 잃었습니까? 어, their language. 언어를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의 언어를 잃어버렸죠. 자, 이러한 지역 사회는요, speak about, 무엇에 대해서 어, 말하냐면, 자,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데, 어, as a deeply cultural loss, 어, 깊은 문화적인 손실이라고 일컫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어, 언어를 잃어버린 지역사회는 어, 깊은 문화적 손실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런데 이것은 which is accompanied by, accompanied by, be accompanied by 하면 동반하다, 수반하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자, 이것은 무엇을 동반하냐면 a loss of sense of self, 어, 자아의식의, 됐습니까? A sense of self, 자아의식의 상실을 동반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언어를 잃어버린 지역사회에서는 어, 자신을 잃어버린, 자신을 상실한, 상실, 상실을 함께 가져오는 그런 문화와 관련된 손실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whose language are not endangered. 아직 언어의, 언어가 어, 멸종위기에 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멸종위기에 처하지 않은 어, 이런 사람들은요, are also aware of 무엇을 인식하고 있냐면 the importance of language, 언어의 중요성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무엇으로서 알고 있냐면 marker, 표지, 마크하는 거니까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표지로 알고 있는데 identity, 정체성의 표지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pay great attention, 그래서 어, 많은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죠. 어디에 관심을 가지냐면 similarity, 어, 유사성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dialect, dialect 하면은 방언이거든요. 사투리. 또는 speech pattern, 이 말하는 방식을 얘기하죠. 그죠? 자, 그런데 이 지역은 지금 언어가 멸종위기에 처하지 않은, 즉 언어가 잘 보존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역에서도 언어가 정체성의 지표로서 사용되기 때문에, 자, 정체성은 나를 구분 지어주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과 나를 구분 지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과 나의 차이점에 집중을 해야지 이 사람과 제가 뭔가 다르다는, 정체성이 다르다는 걸 나타내 줄 수 있겠죠. 따라서 방언과 말하는 방식의 유사점이 아니라 차이점에 집중을 해야지 어, 우리나라 언어가 또는 어, 미국 언어가 이런 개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정체성도 세워진다는 걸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유사점이 아니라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아마도 one of the most compelling reasons, compelling 하면 이제 설득력 있는, 강력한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가장 설득력 있는 이유들 중에 하나는 to be concerned about language endangerment. 그래서 이 언어가 멸종하는 것에 있어서 걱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 지금 언어 감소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연결이 되죠. 그것은 바로 뭐냐면 speakers, 말하는 사람이 who lost this part of their heritage. 어, 그들의 어, 유산을 갖다가 어, 잃었잖아요. 그래서 잃은 사람들이 deeply, 아주 깊이 regret it, 유감을 느끼고 그리고 grieve over it, 아주 비통해 한다는 것입니다. 언어를 잃었기 때문에요. 자, 따라서 이러한 이유로 많은 다른 지역사회에서는 전 세계에 현재 어디에 참여하고 있냐면 언어를 다시 revitalization, 다시 활성화시키자. 근데 앞에 re가 붙어 있으니까 재활성화시키자. 됐습니까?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 언어는 자신을 나타내는데 어, 자신이 사라지는 거니까요, 언어를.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다시 돌리기 위해서는 언어가 필요하고 이러한 방법으로 다시 언어를 재활성화시키는 노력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some of those groups, 어떤 그룹이 있는데요. 자, 그 그룹은 language, 언어가 extinct, 멸종되었습니다. 즉 사라졌어요. 자, 이 그룹들은요, 이제 attempting, 무엇을 노력하고 있냐면 resurrect, 부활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 언어들을 갖다가. 됐습니까? From whatever records have survived. 그래서 어떤 기록이 어, 남아있던지 생존된 건지 간에 기록이 남아있으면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으로부터 언어를 다시 부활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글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시험 범위까지 수고 많이 했습니다. 남은 기간 열공하시고 시험 잘 치고 봅시다.